서술형 What and How, 원의 방정식이 되기 위한 조건. 이 방정식이 원을 나타내려면 자, 원의 반지름 구할 수 있는 이런 표준형 형태로 나타내야 되고요. 원을 나타낼 때는 반지름 제곱이 0보다 커야 돼요. 넓이가 최대가 되려면 R의 제곱이 최대가 돼야겠죠. 그때의 반지름의 길이와 그때의 원의 중심의 좌표까지 구해서 이 값을 찾으면 돼요. 자, 표준형으로 고쳐봐요. X계수의 절반, 마이너스 2a의 제곱, y계수의 반, y 플러스 a의 제곱, 상수는 이항하고 이것의 제곱을 이쪽 편이 여기 제곱 적기 정리하면 마이너스 3a제곱 플러스 6a 플러스 9죠. 원의 반지름을 r이라 하면 그러면 반지름 제곱은 0보다 커야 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3a제곱 플러스 6a 플러스 9가 0보다 큰 것이 원이 되기 위한 a값의 범위예요. 마이너스 3으로 나눠주면 인수분해하면 a 마이너스 3, a 플러스 1. 원이 되기 위한 a 범위는 자, 마이너스 1과 3 사이예요. 자, 원의 넓이가 최대가 되려면 r의 제곱이 최대가 돼야겠죠? R의 제곱, 실수의 제곱 플러스 무엇으로 바꾸면 a제곱 마이너스 2a니까 a 마이너스 1의 제곱 1에다가 이렇게 곱하는 거니까 3을 더해주면 12. A가 1일 때 r의 제곱은 12가 최대값이죠. 원의 넓이가 최대가 되도록 하는 원의 반지름의 길이를 k라고 할 때 구해야 되는 값 중에 k제곱이라고 표현해 놨으니 k제곱은 12예요. 그리고 원의 중심의 좌표 mn이라고 했을 때 2m 플러스 n을 구해야 되거든요. m, n은 중심의 좌표가 2a, 마이너스 a니까 M, n은 2a, 마이너스 2. A 값이 1이기 때문에 2, 마이너스 1. 따라서 최종 구해야 되는 k제곱 플러스 2m 플러스 n은 12, 4, 마이너스 1. 정답은 15.